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지시한 곳, 그곳에 가서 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아들 이삭을 결박하고 나무 위에 올려놓고 손을 내밀어 가지고 칼로 잡으려고 아들을 막 치려고 칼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얼마나 급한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이나 불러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얼마나 여유 있어요. 그 아이에게서 내 손을 대지 마라.
아멘.
우리말로 말하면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마라.
아멘.
내가 내 아들 내 독자 내게 네가 그것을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이제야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줄 이제 알겠노라.
아멘.
그랬더니 가만히 보니까 숯불에 걸린 양이 있는 거예요. 그걸 가져다가 이삭 대신에 드렸어요. 그 이름을 뭐라고 졌는가 봤더니 여호와 이레래.
아멘.
그런데 두 번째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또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는 거예요. 인자하게. 아브라함아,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으로 맹세하면서 네가 독자를 아끼지 않고 나에게 줬으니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아멘.
네 씨로 번성하게 하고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얻게 할 것이며 천하 만민이 그 복을 얻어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결론을 짓냐면 내가 나의 말을 지켰으니까 내가 이런 복을 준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아멘.
여러분도 복 받기를 원하시죠?
아멘.
그럼 말씀대로 하시면 돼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창세기 22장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뭐라고 써있냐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라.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기 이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시면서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분명하게 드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드리라고 하니까 그냥 말이 쉽죠. 여러분, 드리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잡아야 돼. 잡는다라고 하는 말은 죽인다고 하는 말이에요. 누구를 죽여요? 누구를 죽여? 여러분, 요즘은 감기만 걸려도 애기 가지고 지금 예? 어떻게 해야 돼? 죽을 깨비 그냥 아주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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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인데 하나님께서 네 아들 그거 죽여가지고 목 잘라가지고 각을 떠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해봐.
이게 여러분 쉬운 말로 그냥 해석을 해놨으니까 되게 쉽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한 한 산에서 거기서 번제를 드려라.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에게 이삭뿐만 아니라 한 장소 그곳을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이삭을 바쳤는데 이삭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데 그곳에 가서 드리라는 거예요. 그곳. 이 말씀을 시행하는데 9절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 써 있어요? 자, 우리 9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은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에 올리고.
자, 쉽게 얘기하면 이전에 말씀하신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에게 지시한 곳 거기에 이른지라. 이것을 직역하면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시하셨던 그 장소에 이르렀다. 한글 번역에 보면 이른지라 라고 하는 말을 다시 해석하면 좀 애매합니다. 근데 원문은 3인칭 복수형이에요. 아브라함도 도착했고 이삭도 함께 갔다는 뜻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순종을 하는데 아브라함이 이삭과 함께 하나님의 지시한 곳에 이르렀다. 그런 뜻이에요.
아멘.
굳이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말씀을 그대로 들었다 하는 말과 더불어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곳에 번제를 드리려 하는 사람을 다른 누구도 아니고 아브라함, 오늘 이 자리에 올 사람은 누구도 아니고 저와 여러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시한 곳에 이른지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순종을 했다. 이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순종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것도 요만큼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얼만큼? 이만큼? 아니에요. 이만큼? 아니에요. 철저하게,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그곳이 어떤 곳이 아니에요. 어떤 곳입니까? 정확하게 그곳! 하나님이 그곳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곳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말씀에 순종했는지 계속해서 한번 지켜봅시다. 그곳에 뭘 쌓았어요? 제단을 쌓았어. 뭘 쌓아요? 제단. 제단을 쌓았어. 하나님이 지시하신 제단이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하신 것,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아들 이삭이 번제에 대한 바로 그 제단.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또 뭐를 벌려놨대요? 나무를 벌려놨대요. 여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나무를 벌렸다. 벌려놓고, 이 말이요, 그냥 나무를 대충 얼렁설렁설렁 해가지고 뭐 태웠는가 보다. 아니, 이 본문의 말씀에 벌려놨다고 하는 말은 준비해놨다, 배열해놨다. 어떤 특정한 형식을 맞추어 정확하게 놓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삭을 드려야 한다는 괴롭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대로 그가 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삭을 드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그 정신이 없는 그 와중에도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제단을 만들고 그 위에 나무를 올려놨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그만큼 순종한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말씀에 아브라함은 중요하게 여겼어요.
아멘.
말씀을 따르는 것은 고통과 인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필요해요? 여러분, 저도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이 밤 여러분, 이 새벽에 또 이 여러분 주일날 고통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잠을 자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많아. 근데 그거 고통도 인내도 따릅니다. 필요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방법대로 따라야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일이 아무리 다급해도 아무렇게나 대충 영적인 분별력을 상실하고 옳고 그름을 상실한 눈먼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아무리 다급해도 힘들어도 말씀을 따라가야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려운 일이 닥쳤어요.
그런 말씀 따라가세요.
아멘.
그러면 그게요, 때로는 다급하고 힘들어. 남들이 봤을 때는 멍청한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영적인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급하면 다급할수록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그 다음에 보니까 이삭을 결박했대요. 뭐라고요? 따라서 해봅시다. 아들을 꽁꽁 묶었다. 여러분, 꽁꽁 묶어요? 여러분, 아들을 묶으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묶기도 전에 도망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브라함은 116, 이삭은 16살. 누가 더 힘세요? 누가 더 힘세? 여러분, 116살 먹은 분이 힘셀 거예요? 16살 드신 분이 셀 걸까요? 16살 드신 분이 달리기도 더 빠르겠지? 도망가는 것도 더 빠르고 눈치도 더 빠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제물을 드리는데, 희생 제물을 드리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 다리 손을 다 묶어요. 여러분, 양 잡을 때 여러분 그냥 가가지고 잡으면 여러분 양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을까요? 안 있을까요? 안 있어. 그래서 어떻게 했을 거예요? 여러분, 양쪽 내구탱이 다 묶는 거예요. 여기도 묶고 여기도 묶고 여기도 묶고 여기도 묶고. 저는요, 이거 생각할 때 뭐라고 생각했냐면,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뒤에다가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거 손 이렇게 꼭 묶고 다리 두 개 이렇게 꼭 묶고서 어떻게 한 줄 알았어. 그게 아니요. 이 말씀을 보니까 양쪽 두 손을 꽁꽁 묶고 다리 양쪽 벌려가지고 꼭 묶어놨어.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했어요? 손을 움직이지 못하게. 여기 이 결박했다는 거예요. 이는 아브라함은요, 순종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순종하지만 이삭은 뭐예요? 아버지를 신뢰하는 마음이 없다면 이거 가능했을까요? 가능하지 않았겠죠. 이 믿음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것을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십자가를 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것으로 아브라함이 행동이 끝난 게 아니에요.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의 손을 내밀었다. 그리고 그 칼을 잡았다. 10절 말씀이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에 보면 손을 내밀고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한 사람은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죠. 아멘.
아멘.
9절의 말씀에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분명히 나오는데 10절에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 칼을 잡은 사람도 아브라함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순간 여러분 고뇌하고 손을 내미는 동작과 칼을 잡는 동작이 굳이 이걸 구분해서 생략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요, 이게 보니까 꼭 따로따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손을 내밀었다. 손을 내밀어서 칼을 잡았고 그 칼을 가지고 아들을 잡으려고 내려쳤다. 꼭 두 가지로 구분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요, 동시에 일어나. 동시에. 여러분도 해보시지만 칼을 잡고 여러분 부엌에서 뭐 자를 때 칼을 든 다음에 한참 있다가 이거 이렇게 해요? 아니면 딱 들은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해요? 그래요, 그거요, 그거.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칼을 잡을 때, 또 칼을 내려치려고 했을 때, 예? 어땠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게 내버렸을 때 하나님 심정이 도대체 어땠을까요? 보십시오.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잡으려 하니 라고 하는 이 뜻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한국말이니까 그냥 잡으려 했는가 보다. 잡으려를 두 가지 해석으로 할 수 있어요. 뭔가 이삭을 이렇게 손으로 잡으려고 했는가 보다. 근데 이 본문의 말씀은 잡으려고 한다는 게 뭐예요?
죽이려고.
한국말은 참 어려워. 잡으려 했다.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 해석을 해보면 이거예요. 무서운 말이 돼요. 도살하려고 했다. 도륙하려고 했다. 짐승의 목을 자르려고 했다. 사람을 살해하려고 했다. 이 뜻이요. 아멘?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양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고 누구예요? 아들. 그것도 한 개밖에 없는 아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저 아들을 죽여야 된다. 내 저 아들을 목을 딱 자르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야 안 움직일 거 아니요. 아멘?
아멘.
여러분 붕어 잡을 때 여러분 어떻게 잡으세요? 여러분 닭 잡을 때 어떻게 잡으세요? 여러분 꽁지부터 털 뽑아요? 그럼 뭘 잡아요? 저기 가보니까 닭장에 가보니까 닭 잡는 사람들 목을 이렇게 해가지고 뭘로 쭉 이렇게 하네. 한 번에 딱 끝내잖아요. 아브라함도 그러려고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들이 죽는데 고통스럽게 계속 여기도 한번 찔러보고 여기도 한번 찔러보고 여기도 한번 찔러보고 이런 아버지가 어디 있어? 있어요? 그런 아버지? 없어. 어떻게 해서든지 안 아프게 한 번에 딱 했으려고 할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한국말이니까 별로 어렵지 않지만 원어는요 살벌한 말이에요. 아브라함의 독자 이삭에 대한 육적을 단호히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희생제물을 드릴 수 없고 실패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려면 여러분을 단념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단념하셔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 따라서 해봅시다. 아들에게 거는 기대.
아들에게
포기합시다. 여러분 아들에게 거는 기대가 있어요, 없어요? 엄청 많어. 한 달에 한 번씩 꼭 기대해. 얼마씩 주니까. 용돈 얼마씩 주니까. 한 달만 안 줘봐. 이게 무슨 일인가? 이거 왜 안 주지? 별일이네. 별 생각 다 하죠. 아들에 대해서 포기하세요. 아멘. 누구를 믿어야 돼? 주님 믿으세요. 아멘. 두 번째, 딸에 대해서 포기하세요. 할렐루야. 부인들은 남편에 대해서 포기하세요. 남편들은요, 부인에 대해서 포기하세요. 아멘. 포기하세요. 할렐루야. 그래야 말씀 따라갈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저는요, 성도님들에 대해서 별로 기대를 안 해. 왜? 주님 말씀만 기대해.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목회해보니까 성도를 믿으면 안 돼. 성도는 뭐 할 대상이냐? 믿는 대상이 아니에요. 믿는 대상은 하나님이시여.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시여. 이것만 믿으면 돼. 내가 믿어야 할 상대는 이거요. 여러분 저의 사랑의 대상일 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고 나한테 수없이 얘기해요. 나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여기 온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과 저도 똑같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를 희생하지 않고 자기를 단념하지 않는 한은 우리의 인생은 실패가 됩니다. 이것이 완전한 자기의 부인입니다. 철저한 자기의 죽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아멘.
이렇게 아브라함이 행동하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사자를 등장시키십니다. 하늘로부터 그를 불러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니까 아브라함이 말하는데 뭐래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들을 지금 묶어놓고 칼을 잡고서 죽이려고 하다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딱 부르면 순간 딱 깨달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삭도 살려주시고 내 기도 들어주시는구나. 내 행동을 들어주시는구나. 그러면 여러분 행동을 뭘 하겠어요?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얼른 가가지고 밧줄 풀을 거예요. 뭐 먼저 할 것 같아요?
여러분, 대답 뭔지 알 것 같아요? 천만에. 나는 충청도 사람이라 벌써 칼로 갖고 가가지고 아들 이거 벌써 풀러가지고 딱 세웠을지도 몰라. 그 다음에 하나님 그때 말씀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분명히 먼저 풀어줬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지시하십시오. 그래도 그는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아예 끝내주는 사람이요. 아멘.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그래도 말씀에 순종합니다. 여러분, 나는 그래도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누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믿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의 이름을 두 번 부릅니다. 얼마나 다급했습니까? 깊은 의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을 인정해 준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순종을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정도는 돼야지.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의 기억하는 이름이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중단할 정도로 여러분 헌신하고 뜨거운 분이십니까? 여러분 꼭 그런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보세요. 헌신의 사람 아브라함은 그의 긴장감 그 시간에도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부를 때 응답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줄이실 때 준비된 응답을 즉각적으로 순종에 이어지는 실질적인 복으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자가
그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얼굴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이삭에게 뭐 하래요? 티끌도 건드리지 마. 털 하나도 건드리지 마. 상하지 하지 말라. 명령이요. 왜? 내가 내 아들 독자 그거를 어떻게 했어요? 아끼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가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더 나아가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그만두라는 거예요.
네.
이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셨다고 했어요. 여기 이 경외는 두려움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부족함을 철저히 통감하는 두려움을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셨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 15절부터 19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순종의 대가를 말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뭐라고 부릅니까? 여러분 뭐라고 불러요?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 불러 16절입니다. 자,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이 왜 복을 주시냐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가리켜 복을 주시는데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누구를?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복을 주시는 거예요.
네.
아멘.
아멘.
여러분도 복 받고 싶으세요? 그럼 아들 아끼지 마. 딸 아끼지 마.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에 분명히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변개하지 않는 하나님.
네.
신실하신 하나님.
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분명히 말하죠. 여러분 하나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두 번째 불렀을 때 아브라함아라고 불렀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무슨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의 이름을 불렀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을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구나. 이건 둘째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위로와 힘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요 말씀에 순종하고 견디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번개하지 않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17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물을 차지하리라.
이걸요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큰 복을 주신대. 아니 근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큰 복이 있고 작은 복이 있어요? 아니 전복도 큰 전복, 작은 전복, 그건 무슨 복, 뭐예요? 그게 크든 작든 다 뭐예요? 전복이요. 아멘?
아멘.
그럼 하나님의 큰 복이고 어떤 복은 작은 복이에요? 이 이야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큰 복이고 내가 생각할 때 작은 복이다. 그게 아니에요. 이 본문의 의도는 뭐냐면 반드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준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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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복을 주신다. 또 두 번째 보니까 뭐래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뭐 하신대요? 이 씨로 크게 어떻게 하신다?
번성하게.
성하게 하신다. 번성하게 하신다. 아멘.
아멘.
번성하게 하신대. 이 말씀대로 가나안 땅이 번성하게 되고 또 어떻게 됩니까? 모든 후손들이 놀라운 번식을 허락해 주십니다. 정말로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정말로 복을 주시겠다. 왜 복을 주시려고 하십니까? 아브라함의 그의 행위를 하나님에 대한 신앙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시는데 뭐라 그래요? 내 씨가 뭐라고? 내 씨가 뭐래요?
크게 번성하여.
내 씨가 어떻게 한대요?
크게 번성하여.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여.
아멘.
아멘.
뭘 차지해요?
대적의 성문.
성문을 차지한대. 여러분, 이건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를 통한 영적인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두운 세상 주관자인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 되신 그분이 영광을 영원히 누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자, 우리 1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기념하였음이니라 하셨다.
여러분, 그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어떻게 한대요? 여러분, 그 말씀에 이루어진 분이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아멘. 그 씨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해요.
아멘.
그 씨, 그분을 믿으면 다 복을 받게 돼요. 아멘.
아멘.
이 본문에 있는 것처럼 그 씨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믿는 자에게 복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복을 얻게 되는 원인이 뭐예요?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말씀에 순종합시다.
말씀에 순종합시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도 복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셔요.
약속하셨어. 뭐라고? 이 복을 주겠다. 뭐라고요? 이 본문에 있는 것처럼 16절에 뭐라고 약속하셨어요? 17절에 큰 복을 주고 번성하게 하고 성문을 차지하게 하고 또 뭐래요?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된다. 이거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는 어렵습니다. 제한도 있고 힘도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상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반드시 보상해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대적의 성문에서 하나님 우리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에 순종하여 이 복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